<laughs> 아니, 개 잘 만들지 않았어 이거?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고양이기 보고 받았거든요. 게임을 해보진 않았어 이걸로. 연습 모드는 좀 돌려봤는데 여기 좀 괜찮은데? 와, 아니 컬러도 다 적용돼 있네. 오, 존나 예쁘다. 잠시만요. 이건 좀 별론데? 오, 아니야. 입었던 바지 다시 벗나 <laughs> 뭔 소리예요? 아니 금발은 별론데, 아 파란색 머리가 없냐 왜? 저도 파란색 머리 캐릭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없어. 아, 이게 좀 그나마 예쁘다 색감이. 그 신기술 계레 가면 볼 수 있나? 뭐야? ICPM 아니야? 야, 근데 멋있다. 슈퍼아머라는데? 얘 레벨 높네. 한 3레벨 되나 본데? 후상황도 좋아 보인다. 와, 이 포템킨한테 이런 기술 주는 거 맞나? 이번 작이? 우리 고보우, 야, 고보우 이거 관둔 거 아니었어? 왜 해? 하긴 약간 나랑 비슷함. 고보우 약간 나랑 비슷함. 실력은 안 비슷한데 맨날 버린다 버린다 하면서 막 계속 하고 있어. 좀 나랑 비슷한 것 같아. 그 캐릭터 보는 눈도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저 처음에 신 진짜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솔직히 해피도 쓰레기 같다 생각했어요 처음에. 솔직히 약간 솔직히 말하면 해피 좀 쓰레기 같아 보였어요. 고보우랑 저랑 좀 그게 비슷하지 않나. 성향이라 해야 되나? 야, 그자! 그래, 3연승 하면 된다. 3연승만 하면 돼. 너 두 판 아니지? 아, 일단 이기고 생각해. 이기고. 아, 야, 호타시 색깔이야. 사이코다. 아니, 호타시 색깔 치고는 사이코가 아닌데? 되게 침착하게.
게임하는데? 아, 본색을 드러내나? 아니야, 이것도 합리적인 판단이었어 사실. 아니, 야, 민트 초코 나고리가 이렇게 침착하게 게임을 한다고? 이 사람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막 이거 전략인가 하나의? 와, 이게 안 죽어? 위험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도망가지 마. 끝까지 해줘야 돼. 알겠지? 야, 기왕 떨어진 거 좀 올려주라. 제발. 그렇지. 고맙다. 호이 오이.
아, 이거 해볼라 했는데 이거 아니네. Backstep 안 써도 되나? 진짜? 이 판 끝나고 해봐야겠다. 와, 뭐야 이 사람. 아니, <laughs> 이 사람 뭐지? 저 abusing 산 거 아닙니다. 저 진짜 아니 <laughs> 저 abusing 산 거 아닙니다. 아니, 나 이상해. 이 사람 왜 공격을 안 해? 아니 씨발, 이런 게임에 abusing 사서 뭐해? 아니 이 사람 공격을 안 해. 수비턴에 선택지가 씨발 가드 말고 없어. 야, 심지어 황로망도 안 써. 무적기도 안 써. Backstep도 안 해. 점프도 안 해. 뭐지? 이 정도면 진짜 abusing 같은데? 아, 저 진짜 abusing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테스타 세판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천상계는 또 찍어버렸네요. 아이.